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자, 불가리아 현지 오프라인 대회 3일차 두 번째 경기입니다. 김동원 대 트리거. 일단 환상불사조. 김동원 앞마당 사령부 지어주면서 사이클론 뽑아줍니다. 또 다시 한번 환상불사조 보내줍니다. 트리거도 전멸추적자 이후에 배불리고 뭐 거신 조합하고 흥전사 소모하는 플레이 정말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김동원 입장에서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전차도 찍어주고요. 트리플 올려주고 있는 트리거. 자, 1, 2호선 견제 한번 가봅니다. 건물 때려주는데 태우고 도망갈 확률이 높죠? 4추적자 1파수기 정도면은 싸우기가 좀 애매하고요. 자, 로봇공항 시설 뒤늦게 건설을 했어요. 그러니까 배를 많이 불린 거거든요. 트리플 타이밍도 보고요. 일반적으로 흘러나갔을 때는 김동원 입장에서 이기기 쉽지 않은 경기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 타이밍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 과정에 환상불사조를 빨리 끊어야 의미가 있긴 합니다. 보시면은 김동원이 추가 병영에서는 부속 건물을 달지 않고 해병을 찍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우주공항에도 부속 건물 안 달고 의료선을 찍고 있거든요. 이건 가겠다는 거예요. 김동원 어정쩡하게 하지 않겠다. 어제 박한솔과의 경기에서 그냥 평탄하게 하다가 평탄하게 져버렸습니다. 그게 요새 우승권 테란이 아닌 선수들은 평탄하게 하면은 프로토스 상대로 평탄하게 져요. 태웠다 내렸다. 김동원 컨트롤 오늘 교전 좋은데요. 근데 또 잘라먹고 도망가는 트리거. 자, 김동원 이제 슬슬 나가는 타이밍이거든요. 사신으로 한번 어그로 끌어주면서 시선 돌리고 나가면 좋죠. 딱 그렇게 나가죠. 근데 트리거 해병 하나 잘라먹고 뒤로 빠집니다. 아마 일꾼 또 갈 것 같아요. 나가는 김동원의 병력들. 일꾼 나오죠. 김동원 오늘 빌드 선택 어제보다는 훨씬 더 짜임새가 있습니다. 지금 조성주도 뭐 아니면 도로 하지 않습니까? 태웠다 내리기. 뭐 아니면 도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가야지 그나마 토스를 잡아볼만 해요. 어쩔 수 없어요. 건설로 치즈. 이거 거신이 없기 때문에 김동원의 타이밍 굉장히 매섭거든요. 굉장히 매섭습니다. 매섭다 못해 이거 어떻게 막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좋아요. 저는 저 앞에다가 진치는 테란들 진짜 도욱이나 동원이나 그런 얘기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제가 선수들한테 애지간하면 훈수 안 하는데 진짜 그냥 과감하게 가서 자리 잡아라. 토스들 정신 차리게 하면 안 된다.
뒤로 빠지고요. 김동원 현재까지는 100점 만점에 100점짜리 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리 돌려주고요. 전차로 와, 이거는 너무 아트한 플레이인데요. 김동원 이건 진짜 아이디 바꿔서 조성주로 편집해서 올려도 똑같아요. 농담 아니라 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100점 만점에 100점짜리 게임이에요. 너무 좋은 기승전결이 있는 플레이. 기승전결이 있어야 돼요. 컨셉이 있어야 됩니다. 어제 김동원과 오늘의 스피릿 너무 평탄하게 그냥 드랍 한번, 병력 뽑아서 한번 압박, 트리플 먹고 무난하게 병력 뽑기 이러면은 토스들이 너무 편해요. 현 메타에서. 계속 말씀드린 그 정도 할 거면 진짜 클렘 조성주 김도욱도 그래도 지잖아요. 진짜 두 명밖에 없어요, 이기려는 선수가. 그러니까 운영을 가도 얼마 전에 변현우처럼 진짜 막 트리플 투엠백 하고 해야 돼요. GG. 침착하게 본인의 한 게임 한 게임을 하면 됩니다. 뭐 시드 받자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경기 내가 준비한 만큼, 내가 평소에 연습한 것만큼 못 보여준 거 여기서 보여주자, 이 마인드를 풀어나가야 돼요. 더 많은 게 걸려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 이게 중요한 무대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느 누구도 경기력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사클, 해병, 사도 하나 잡아주면 좋거든요. 과연. 와, 김동원 오늘 사클 컨트롤 아까부터 의료선 이거 너무 좋은데요? 스캔 없죠? 오.
잘 보고 있습니다.
사클 요건 좀 아쉬워요. 아, 안 잡힐 수 있었거든요. 사이클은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쉬운 상황. 김동원은 일단 조성주가 좀 많이 하는 그런 해병 전차 밴시 플레이인데 이게 병력 양은 많아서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 김동원이 또 수행을 하고 있어요. 트리플 먹었겠거니 경기 풀어나갑니다. 트리거가 아까 너무 허무하게 졌기 때문에 남들이 안 쓰는, 요새는 진짜 다 안 쓰는 사관문 플레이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가위바위보 프로토스 이겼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 근데 가야 돼요. 이거 막으러 오면 안 돼요. 가야 돼요. 다 올리고. 근데 프로토스가 갑니다. 병력 없으니까 정말 빨리 갔거든요. 앞마당 타격 좀 하면서 가도 여긴 취소해도 되는데 앞전멸. 오, 안전하게 하겠다. 추적자 개체수가 많아서 앞전멸. 밴시가 세거든요. 추적자 많이 죽었어요. 이거 막으려고 했는데 만약에 연결체 못 지키면은 토스가 오히려 망해요. 전차 더 오고요. 점사. 추적자 태웠다 내렸다. 취소. 이 정도면은 효과적인 소모전을 했습니다. 4관문 추적자인데 테란 앞마당에 공격 갔다가, 아, 요건 좀 아쉽네요. 밴시 쓸데없이 좀 빠졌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제는 후속 병력 오면 안 될 것 같은 김동원이고, 좀 더 왔어요. 김동원도 지금 자극제에다 방패라서 요거 좀 아쉽긴 하거든요. 더 이상은 안 오는 게 맞았던 것 같긴 해요. 이 병력 다 잡히면 이제 어느 정도, 밴시까지 또 왔어요. 그냥 하겠다. 아까 조성주처럼 하는데요, 게임을. 와. 근데 이게 추적자를 더 계속 뽑는 게 안 좋아요. 이러면 치즈러쉬가 또 가능할 수 있거든요. 그럼 병력 분배가, 그러니까 분배가 아니죠. 손실이 비슷합니다. 아, 근데 김동원 사령부 추적자를 좀 살려놨는데 압박 가봅니까? 전차를 최대한 뒤쪽에 배치해놓고요. 전차 하나 더 나왔어요. 앞전면, 앞전면 이건 오히려 좋아요. 아닌가요? 못 막나요? 과연, 아, 분광기로 태웠다 내렸다. 맞긴 막아도 이러면 손실이 좀 있는 상황이 되어버리죠. 다 먹어야 돼요, 테란이. 차라리 병력을 쥐어짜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좀 들긴 하는데, 하나 더 잡고 뒤로 빠지. 근데 이러면은 앞마당에 일꾼 손실이 커져버려서 아까까지의 병력 소모전과는 좀 달라지죠. 자, 손실 자원이 이제 테란 쪽에 더 많아진 상황. 오, 다 먹을 수도 있는데요. 오, 나이스 판단. 아, 그리고 여기서 트리플 돌릴 생각 안 하고 화끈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일꾼을 찍나요? 아, 이거 그냥 가는 게 맞지 않나.
추적자를 많이 뽑고 불멸자도 뽑고 트리플도 한번 취소당한 토스기 때문에 거신이 좀 느리다고 생각하고 게임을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 일단 김동원은 운영. 근데 트리거 지금 바짝 쫄았어요. 거신 안 찍고 불멸자 찍고 배터리 막 짓고 있고 바짝 쫄았거든요. 쫄아도 이렇게 쫄을 수가 없을 정도로 쫄았어요. 근데 진짜 이러면 일꾼 러쉬 왔으면 끝났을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이거 자리가 너무 좋거든요. 김동원 일꾼도 찍으면서 지금 병력 많이 뽑아놨습니다. 배터리 두 개 허무하게 날아갔고요. 이 압박 너무 좋은데요? 수정탑 파괴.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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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신 못 때릴 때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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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끝날 수도 있어, 잘하면은. 근데 아, 여기까지인가요? 상계 들어가는데 수호방패 여기까지. 이러면 서로 해볼만한 게, 토스 여기서 더 까불면은 게임 망할 수도 있습니다. 토스 지금 4땡이 이제 지었고요. 앞서는 체제가 없어요. 바이킹 찍어주면서 일꾼 수도 이 정도면 테란이 돈을 더 많이 캐고요. 토스가 지금 테란한테 오히려 밀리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스킬 한번 뿌리고요. 거신이 떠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치즈러시는 절대 안 돼요. 일꾼이 그냥 일꾼 버리는 거랑 마찬가지라서 의미가 없고, 여기서부터 이제 운영 잘해서 이기는 수밖에 없고, 계속 추적자로 괴롭히는 프로토스. 지금 추적자 잡았고요.
유령이 나왔는데 집정관을 뽑아가지고 이거는 오히려 지금 토스가 안 좋은 거예요. 전투만 제대로 하면 테란이 오히려 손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폭풍이 아니라 광전사 집정관이라서 각만 잘 보면 오히려 이기거든요. 과연 바이킹으로 지금 거신 잘 때리고 있고요. 허리 허리. 테란이 굉장히 좋아요. 실수 안 하면 이겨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쫓기는 건지 프로토스입니다. 정면 쪽 다시 한번 옵니까? 업그레이드는 느린데 유령과 바이킹을 꾸준히 양산하고 있는 테란. 압박 계속 시도하는 트리거. 허리 돌리면서 땅거미지를 제압하고요. 앞전멸. 바이킹으로 일단은 분광기 잡았고요. 분열기가 왔기 때문에 좀 신경 써야 되는 테란. 땅거미지를 두 개가 날아갑니다. 여기서 다들 아실 거예요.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테란이 실수를 안 하면 이기는 상황이에요. 분열기 상기하고 보고 맞춰가면서 전투 자대로 하면은 무조건 이득 거두는데 그런 플레이를 하기가 냉정하게 어렵단 말이죠. EMP 허리 돌리고요. EMP 다시 한번 쏘고. 근데 이게 약간 그 허리 돌리고 바이킹으로 거신 때리는 플레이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미숙한 모습이 나오죠. 소모전에서 좀 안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거신이 진작에 지금 하나 끊겼어도 상관이 없었는 상황인데, 어우, 아, 자연스럽게 밀리고 있어요. 이게 어려워요. 이거 못하는 게 아니라 어렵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거지. 거신한테 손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김동원. EMP 쏘고요. 한번 달려드는데요. 분열기. 아, 이거는 이게 EMP를 맞추고 집정관을 자꾸 막타를 안 날리니까 EMP는 EMP대로 빠지고 집정관은 계속 살아남아서 보호막 채우고 오고 이런 전투가 계속 발생이 되는 거예요. 좀 아예 그냥 화끈하게 싸웠어야 되는데 싸울까 말까 좀 이따 싸워야 되나 이런 과정을 많이 하다 보니 테란만 손실이 많아진 게임이 되어버렸죠.
냉정하게 그냥 막 싸우면은 오히려 됐었을 거예요. 저를 까불 때 일꾼 동반하면서 싸웠으면 됐는데 이제는 거의 토스 쪽으로 다 넘어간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리 돌리고요. 바이킹이 지금 거신을 제대로 못 때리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전투, 거신을 때릴 수 있는 바이킹이 눈에 안 보이고요. 아유, 김동훈도 알 거예요. 이길 게임이란 거 알 건데 많이 아쉬울 거예요. 이거 3세트에 영향 안 주게 풀어나가야 됩니다. 4차관 점추의 맹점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피해주고 운영가도 거신이 느려서 보통 광전사 불멸자란 말이야. 그럼 치즈오면 아예 못 막아요. 그러니까 게임을 아예 끝내야 돼요. 아예. 아예 끝내려고 하면은 요새는 테란들이 잘 막기 때문에. 방금도 뭔가 병력 갈리고 했는데 뭐 되게 이상해지지 않습니까? 아우, 점추 빡쳐 그냥. 우와. 우와, 추적자도 먹어. 광전사 일단 앞마당 돌렸거든요. 저런 거 무시하고 그냥 가야 돼요. 교전 교전. 거신 못 나오게 하면 좋은데 할 수 있을까? 오? 일꾼이 근데 저 관문 때리는 거 너무 지금 너무 불안하다 저거. 일꾼이 저기 있어. 일꾼 논다. 아, 이거 치즈가 아닌데. 그래도 테란이 병력 더 많은데요? 테란 병력 더 많은데요? 거신 없고 일꾼 뒤늦게 맞아주고 가자! 아, 마지막에 혼자요 드라마 쓰려고 지금 마지막 예선들에서 아우.
병력 양차이. 근데 지금 저거를 의도했네. 광전사 돌리는 거를 의도해서 벙커 앞에다가 엠베랑 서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광전사 돌리는 거를 벙커 하나로 너무 딸깍으로 막았어요. 그래서 토스가 막을 물량이 없어. 자, 가죠 이제. 역장 태우고 태우는 척 태우고 뒤로 빠지기. 자, 트리거 GG. 김동원 굉장히 좋아합니다.